추운 겨울이 되면 우리는 따뜻한 것을 찾게 되고 반대로 더운 여름이 되면 차가운 것을 찾기 마련입니다. 이렇게 뜨겁다, 차갑다 정도를 말할 때 우리는 이것을 온도라고 말합니다. 온도는 우리 생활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외출할 때 어떤 옷을 입고 가야 하는지, 이마에서 얼마나 뜨거우면 병원에 가야 하는지 등을 온도가 알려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뜨거운지, 어느 정도 차가운지를 알고 싶을 때 우리는 온도계라는 측정 도구를 사용합니다. 온도계는 1도씨 단위로 때로는 0.1도씨 단위로 우리에게 뜨겁고 차가운 정도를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. 그럼 교재를 보면서 온도에 따라 내 몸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여러분이 직접 한번 찾아볼까요?